먼저 연예 뉴스 채널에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뜨거운 질문 중 하나인 한국 트로트 역사상 가장 빠르게 정상에 오른 사람은 누구였을까? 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한 흥미진진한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0년간 트로트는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중장년층을 위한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제 국민적인 트렌드로 자리 잡았고 모든 연령대의 팬들을 사로잡으며 전통 음악을 넘어선 영향력을 가진 새로운 세대의 슈퍼스타들을 탄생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트로트계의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졌으며 돌파 속도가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누구든 빠르게 떠오르는 사람은 주목을 받고 차트를 석권하며 두터운 팬덤을 형성하고 연예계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빛을 발했지만 가장 눈에 띄는 7명의 이름은 항상 거론됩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에녹, 김용빈, 박서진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폭발적인 성장 후 1에서 3년 동안 언론 보도량, 팬덤 성장률, 디지털 및 음반 성과, 방송 효과, 영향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평가받는 획기적인 속도를 달성한 사람은 단 5명뿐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5명이 속도왕은 누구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트로트 역사에서 가장 빠르게 정상에 오른 인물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그리고 압도적으로 떠오르는 이름은 바로 임영웅입니다. 그의 성공 속도는 단순히 빠르다는 표현으로는 설명이 어려울 정도로 폭발적이며 한국 대중음악계의 기준을 완전히 바꿔놓은 새로운 현상이었습니다. 미스터트롯 2022 끝난 그 순간부터 임영웅은 전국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불과 몇 주 만에 검색량이 폭증하며 모든 영상이 업로드 즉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언론은 연일 그의 이름을 헤드라인에 올렸고 대중은 임영웅 신드롬에 휩싸였습니다. 임영웅의 성공이 특별한 이유는 음악, 방송, 팬덤, 브랜드 가치 등 모든 영역에서 동시에 전방위적 지배력을 펼쳤다는 점입니다. 디지털 차트에서는 연이어 올킬을 기록하며 트로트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성과를 만들어냈고 전국 투어 콘서트는 예매 시작 몇 분 만에 전석 매진을 이어갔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증가 속도 역시 아이돌과 견줄 만큼 빠르게 상승했고 각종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는 여러 달 동안 1위를 지키며 대중적 영향력을 증명했습니다. 무엇보다 임영웅은 단순히 빠르게 성공한 것을 넘어 트로트를 대한민국 전 세대의 음악으로 확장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무대 하나, 신곡 하나가 곧 문화적 이벤트로 인식되며 대중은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전설이 탄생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하고 있다는 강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오늘날까지도 트로트 역사상 가장 빠르게 정상에 오른 가수, 다시 말해 빛의 속도로 정상에 오른 진정한 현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트로트 역사상 가장 빠르게 정상에 오른 인물이라면 영탁은 가장 강력한 폭발력을 보여준 아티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무대에서 찐이야 가 처음 울려 퍼진 순간 프로그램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경쾌하면서도 중독성 강한 멜로디, 특유의 능청스러운 매력, 그리고 영탁 특유의 유쾌한 에너지가 결합되며 찐이야 는 단숨에 전국적인 화제가 됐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이 곡은 국민송처럼 자리 잡았고 방송, 라디오, 길거리 어디에서나 울려 퍼지며 하나의 문화현상으로 번졌습니다. 영탁의 성장 속도가 빠른 이유는 단순히 한 곡의 히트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를 압도하는 표현력, 탁월한 센스, 그리고 보는 이들에게 기분 좋은 에너지를 전해주는 천부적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종료 직후 각종 예능과 광고계는 영탁을 원했고 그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는 날이 없을 정도로 언론 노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찐이야 라는 유행어는 남녀노소 모두가 자연스럽게 따라하는 국민 문구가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영탁이 불과 몇 달 만에 자신의 확고한 브랜드를 구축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랜 시간 음악 활동을 이어온 그였지만 미스터 트롯 이후 그는 단숨에 트렌드를 만드는 사람, 무대를 살리는 사람, 시청률을 올리는 사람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유머, 따뜻한 인성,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결정적 요소였습니다. 첫해 활동만 놓고 보면 영탁이 이룬 인지도와 영향력은 대부분의 가수들이 10년을 걸쳐 도달하는 수준입니다. 찐이야 라는 폭발적인 히트는 그를 트로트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공한 아티스트 TOP2에 올려놓았고 한국 언론 역시 영탁은 트로트의 즐거운 에너지를 다시 일으킨 주역이라고 평가합니다. 영탁이 폭발적인 에너지로 대중을 사로잡았다면 이찬원은 꾸준함 속에서도 믿기 어려울 만큼 빠른 속도로 정상에 오른 대표적인 아티스트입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 불과 2년 만에 그는 귀여운 막내에서 전국적인 영향력을 가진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찬원의 성공이 특별한 이유는 단 하나의 데이트가 아니라 음악, 예능, 무대, 소통 등 여러 분야에서 동시에 빛을 발했기 때문입니다. 첫 등장부터 그는 부드럽고 깨끗한 음색으로 시청자를 사로잡았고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지키면서도 젊고 세련된 스타일을 더해 폭넓은 세대에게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러나 찬원의 성장을 가속시킨 진짜 원동력은 바로 예능에서의 활약이었습니다. 찬원이 등장하는 프로그램은 특유의 밝음과 센스로 분위기가 180도 바뀌며 시청자들은 그의 따뜻함과 진솔함에 자연스럽게 매료되었습니다.
음악 활동에서도 그는 눈에 띄는 속도로 성과를 쌓았습니다. 참여한 OST는 꾸준히 상위권에 머물고 솔로 발매곡들은 음원 차트에서 안정적인 성적을 거두었으며 팬미팅은 매번 매진 행렬을 이어갔습니다. 더불어 MC와 고정 예능 출연으로 인지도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이찬원은 단순한 참가자에서 미디어가 사랑하는 스타로 성장했습니다. 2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이룬 이러한 성과는 트로트 신인으로서는 이례적일 정도로 빠른 속도입니다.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갖춘 이찬원은 트로트 세대 교체의 중심에 서 있으며 그를 이 리스트의 3위에 올려놓기엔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젊은 시절부터 빠르게 성장한 반면 장민호는 조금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신인이 아니었고 이미 오랜 세월 무대 위에서 부침을 겪어온 아티스트였습니다. 하지만 미스터트롯 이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고 그 속도는 업계 관계자들조차 놀랄 만큼 빠르고 강렬했습니다. 경연 초반부터 장민호는 깊고 진한 감성, 안정된 무대 매너, 그리고 특유의 젠틀한 남성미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조용하고 따뜻한 매력은 중장년층에게는 위로가 되었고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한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처럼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함은 그의 인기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린 핵심 요인이었습니다. 프로그램 종료 직후 장민호의 행보는 그야말로 광속 성장이었습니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러브콜을 받으며 그가 등장하는 장면마다 유쾌한 분위기와 편안한 매력을 선사했습니다. 특유의 부드러운 유머와 성실한 태도는 그를 전 세대가 사랑하는 스타로 만들었습니다. 팬덤 역시 꾸준히 확대되며 다양한 연령층이 그를 응원하는 독특하고 강력한 지지 기반이 형성되었습니다. 음악 활동에서도 그의 상승세는 눈에 띄었습니다. 공연 티켓은 늘 매진 행렬을 이어갔고 앨범과 음원 성적 역시 견고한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40대의 나이에 다시금 전성기를 맞이하는 모습은 대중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장민호가 2순위에서 4위에 오른 이유는 단순히 빠른 속도의 성공 때문이 아니라 그 성공이 지닌 의미 때문입니다. 그는 나이가 장벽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몸소 증명했으며 진정성, 노력, 따뜻함이 결코 늦지 않게 사람들에게 닿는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재도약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이 되었고 트로트 역사에서도 특별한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지난 세대의 스타들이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어왔다면 김용빈은 Z세대의 방식으로 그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미스터트롯 3에 등장한 순간부터 그는 맑고 따뜻한 음색, 나이를 뛰어넘는 무대 장악력, 그리고 순수함 속에 숨겨진 강단으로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불과 몇 회차 만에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방송을 넘어 SNS 전체로 퍼져나가며 이번 시즌의 중심인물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그대라는 바람, 바람기억 무대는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Z세대 특유의 섬세함과 감성을 더한 그의 보컬은 세대를 초월해 공감을 만들었고, 이는 폭발적 화제성을 이끌었습니다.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는 트로트 신인의 등장은 매우 드문 일이며, 이것이 바로 김용빈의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른 이유입니다. 프로그램 이후 그의 인기는 더욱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검색량과 팔로워 수는 매주 2배 가까이 늘어났고, 유튜브 영상들은 단기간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업계 역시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다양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젊음, 실력, 대중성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갖춘 신인은 흔치 않으며, 김용빈은 그 조건을 완벽히 충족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Z세대에서 가장 빠르게 떠오른 이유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짧은 시간 안에 확실한 존재감을 각인시키는 능력 때문입니다. 화려한 마케팅 없이도 오직 노래와 감성만으로 대중을 사로잡은 드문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그는 현대 트로트 역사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아티스트 TOP5의 이름을 올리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용빈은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잠재력을 지닌 주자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의 성장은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지금의 속도라면 향후 10년간 트로트의 흐름을 바꾸는 핵심 인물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빠른 속도로 정상에 오른 다섯 아티스트의 여정을 되돌아보면 트로트가 얼마나 역동적으로 변화하고 있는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가 전 세대를 아우르며 대중문화를 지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몸소 증명했고, 영탁은 찐이야 라는 국민 유행어를 만들어내며 에너지 넘치는 폭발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은 따뜻함과 진정성만으로도 단 2년 만에 정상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으며, 장민호는 나이에 상관없이 다시 빛날 수 있다는 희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김용빈은 Z세대 트로트의 새로운 문을 열며 미래의 중심이 될 가능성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5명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어떤 이는 나라 전체를 뒤흔든 폭발력으로, 어떤 이는 꾸준함과 선한 영향력으로, 또 어떤 이는 감성으로 세대를 넘나들며 대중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빨리 성공한 가수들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의 흐름을 바꾸고 미래를 열어가는 핵심 주역들입니다. 이들의 활약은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장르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함께 열어가는 대표적인 대중문화임을 증명합니다. 새로운 세대의 등장, 숙련된 아티스트의 재도약, 예상치 못한 신인의 폭발적인 성장, 이런 요소들이 어우러져 트로트는 지금 가장 찬란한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 TOP5는 단지 빠르게 정상에 오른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더 넓고 더 깊게 성장시키며 한국 음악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가장 인상 깊게 느낀 아티스트는 누구였는지 들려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K 엔터테인먼트 소식과 깊이 있는 분석을 받아보시려면 연예 뉴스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